오, 씨, 어렵다, 이거. 크, 이것도 이제 많이 한 사람이 잘하겠지?
아, 그리고 약간 이게 빗나가 있는 그런 느낌도 나쁘지 않아. 흘려갖고 딱 흐르는 그 느낌.
그냥 언제 떼야 돼? 떼볼까요?
예.
안 떨어지는데?
아니요, 저기 떨어져요.
떨어져요?
예.
안 떨어지는데?
좀 더 묻어야 되는구만.
안 떨어지는데? <laughs> 이건 뭐야? <laughs> 나만 망한 거야? 열을 좀 얘가 먹었나? 안 떨어지는데요? 이거 떨어져요?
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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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.
좋아, 내가 해볼게. 해볼게.
라고 해봐. 오, 이게.